주의 뜻대로라는 제목으로 본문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신앙은 길로 표현되어지고 여행으로 표현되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사도 바울이 걸어가는 신앙의 길은 마지막 신앙의 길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가고, 이제는 다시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도들을 볼 수 없고, 이제는 다시는 에베소 성도를 볼 수 없어서 이십일 장에는 에베소 사람들을 다 모아놓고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고, 이제 이십이 장에, 이십이 장, 이십일 장에 들어와서 이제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다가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어, 어, 이 하나님의 사람의 집에 잠깐, 뭐 빌립의 집에 잠깐 머무릅니다. 머무르는데 이제 이 어, 처녀로 예언하는 네 명의 딸을 두었죠. 일곱 집사 중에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왔는데, 아마도 이 일곱 집사 중에 다 예언하는 처녀들이었으니까 바울이 가는 길에 대해서 고난의 길이다, 포로되는 길이다, 이거 가봤자 이거 너무너무 고생길이다, 이런 얘기를 아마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서 또 십 절에 보면 여러 날이 지나 여러 날이 있더니 한 선지자 아가보라 하느니, 이 사람은 전에 예루살렘의 흉년을 예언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그 흉년이 임해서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또 어, 빌립보, 빌립보 교회에서 또 안디옥 교회에서 구제 헌금을 가져다가 예루살렘으로 갖다 줬던 전력이 있는, 그때 천하의 흉년이 들리라고 예언했던 선지자가 이거 아가야, 아가보 선지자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이 가이사랴 빌립보에 내려왔어요. 내려와가지고 바울이, 바울의 띠를, 띠를 갖다가, 끈을 갖다가 이제 허리띠 같은 거죠. 이걸 갖다가 자기 손을 꽁꽁 묶더니 이 띠 임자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 이와 같이 결박되어서 이방인의 손에 넘겨질 것이라고 성령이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령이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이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올라가지 마십시오. 이 얘기를 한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그리고 같이 있던 뭐 누가, 그 바울의 선교팀이죠. 선교팀 모든 사람들이 올라가지 마십시오. 올라가면 다시는 이제 선교여행 못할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로 말렸겠죠. 그렇지만 바울이 대답하되 이제 십삼 절이죠. 너희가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받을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아, 죽, 우리가 이제 이 말씀, 이십일 장의 말씀 전에 이십 장의 말씀에서도 이십 장 이십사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에베소 교인들한테 했던 말씀이 똑같아요. 오늘 나는 뭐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받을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이십 장 이십사 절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거기 이십삼 절에서도 똑같죠. 고난 예고가 있었죠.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그러니까 성령의 이러한 예언의 말씀을 계속해서 바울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말씀하신 성령 하나님이 오늘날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오늘날도 여전히 생생하게 라이브로 우리 가운데 역사합니다. 많은 이 참 신학자들이요, 이 성령의 이러한 역사가 오늘날도 일어난다는 것에 대해서 잘 못 받아들여요. 그 정말로 성경을 오해하는 겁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러한 성령의 역사가 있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걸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냐면요, 예, 이제는 계시의 역사가 완전히 다 맞춰졌기 때문에 이러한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음성을 따라서 움직이는 시대는 끝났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정말 그건 위험한 거거든요. 그런 역사가 끝났으면 예, 아니 예수님이 이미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있었는데 뭐 믿어서 구원받을 일이 다 끝났다라고 얘기하는 거 똑같거든요. 그 시점 얘기를 할 때는. 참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죠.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가는다라는 갈 때 우리 삶에 많은 갈등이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서 사는 것에 따르는 그러한 하나님의 징계도 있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어려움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이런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은 끝없는 선택의 길입니다. 로버트 프로스트라는 사람이 가지 않는 길이라는 유명한 시를 썼죠. 어, 내가 저 길을 보니까 두 길이 있는데 한 길은 사람들이 많이 다닌 길이고 한 길은 우거져서 사람들이 별로 다니지 아니한 거친 길입니다. 나는 두 길 가운데 서서 어느 길로 가야 될지 고민했습니다. 그렇지만 나는 많은 사람들이 가보지 않은 그 길을 가기로 선택했습니다. 뭐 그런 내용의 국어책에 중학교인가요? 고등학교 때 국어책에 나오던 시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근데 인생은 끊임없는 이런 선택에 예수님도 마태복음 칠 장에서 뭐라고 합니까? 길을 얘기한 거예요. 좁은 길이 생명의 길이고 넓은 길이 사망의 길인데 이 생명의 길은 좁고 협착한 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는 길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작게는 부모의 길, 자녀의 길, 배우자의 길, 성도의 길, 직장에서의 직급대로, 과장이면 과장대로, 대리면 대리대로, 부장이면 부장대로, 사장이면 사장대로 가야 될 길이 있어요. 여러분, 직원들은 월급 언제, 언제 받을까? 이거 걱정 안 합니다. 이거 월급 줄 거 걱정하는 사람은 사장입니다. 사장. 사장의 길이 따로 있고 직원의 길이 따로 있는 거예요. 네. 이것보다 가장 우선해야 되는 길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믿음의 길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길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 이제 첫 번째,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대하면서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고난의 길인데 아는데도 가야 되나. 그렇잖아요. 이 길이 뻔히 고난의 길인 줄 아는데 그래도 갈 거냐라는 거예요. 그래도 갈 거냐. 그 서울의 그 김남준 목사라고 어, 그, 그분이 그 신학교 교수였다가 이제 열린교회라고 서울에 열린교회를 개척하셔서 이렇게 사역을 하시는 목사님인데 그분이 책을 한 권 썼어요. 무슨 책을 썼냐면 신학교 교수인데 이런 책이에요. 제목이 자네 그 길을 가려는가 <laughs> 이렇게 써놨어요. 자네 그 길을 가려는가. 왜냐하면 목회자로서의 길이 그냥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뭐 넥타이 매고 뭐 깔끔해 보이고 뭐 그럴 수 있지만 그렇게 여러분 넥타이 매고 뭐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렇게만 목회할 수 있는 목사가 몇 사람이나 있겠어요? 쉽지 않은 얘기죠. 이제 그런 말, 그런 그 책을 그분이 냈어요. 또 오늘 이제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해 보면, 아, 비켜가야 될 길이 있고 정면으로 돌파해야 될 고난의 길이 있다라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인내해야 될 길이 있고 결단하고 선택해야 되는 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끝없이 인내하고 끝을 봐야 되는 길이 있는가 하면은 이건 내가 선택하고 고난을 자초하고 고난의 길을 걸어갈 것인가를 선택해야 되는 그런 길이 있다라는 거예요. 고난 속에 들어가기로 굳게 결심하고 내가 져야 될 짐, 내가 감당해야 될 고난이라면 피하지 말고 고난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나 대부분 우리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어떻게 하면은 고난은 좀 적고 영광은 많이 누릴 수 있을까? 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사람의 마음이에요. 그러나 고난 없이 영광도 없습니다. No cross, no glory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주님의 뜻이 우리 삶을 통해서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주님의 뜻에 반대하고 거스르면서 내가 막 이것을 거스르면 거스를수록 내 인생은 고달픈 거예요. 거기엔 기쁨이 없습니다. 근데 거친 길인데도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이고 주님이 예비하신 길이고 주님이 나에게 가라고 하시는 그 길이면 거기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만 주시는 위로와 소망이 있습니다. 근데 번쩍번쩍 거리고 넓은 길이고 빨리 갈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해서 갔는데 거기 기쁨이 없는 거예요. 거기 감격이 없는 거예요. 신앙의 감격이 없는 거예요. 설레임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임재의 기쁨이 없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는 그 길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바울의 결심은 십삼 절에서 우리가 볼 수 있죠. 바울이 대답하되 너희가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받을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다. 아, 대단하죠. 이건 뭐 여기서만 얘기한 것이 아니라 이미 이십 장에서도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이미 바울이 이런 결심을 하였고 다른 성에서도 다른 사람들을 통하여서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 이런 고난이 있을 거라고 그랬어요. 근데 바울이 멈춥니까? 멈추지 않죠. 왜? 거기 고난, 자기가 가면 고난이 없, 없을까요? 아니죠. 고난이 있죠. 고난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바울이 가는 이유는 뭡니까? 거기 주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 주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결사각오의 기도죠. 결사각오의 고백이죠. 어, 주기철 목사님도 일사각오. 그리고 주기철 목사 설교집이 예전에 제가 읽었어요. 읽는데 일사각오로. 일사각오. 죽을 걸 각오하고 설교를 하는 거예요, 이분이. 죽을 걸 각오하고. 참. 저는 지금 죽을 각오를 하고 설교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분이 이제 계속해서 일본 순사들에 의해서 잡혀가고 설교하고 나면 잡혀가고 잡혀가고 그러니까 설교를 하는 거예요. 일사각오. 나는 죽을 각오를 하고 이 자리에 섰다. 이제 내가 가야 할 길이라면 간다라는 거죠. 죽음이 가로막고 있어도 나는 간다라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말씀 읽으면서 내가 가야 될 길이라면, 가야 할 길이라면 걸어간다라는 거예요. 이 중대한 결정을 내리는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가 해야 하는 일 중에 하나가 뭐냐? 오늘 바울의 일행, 누가를 포함한 이 바울과 실라 이 일행이 했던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뭡니까? 십사 절. 권면을 해도 안 듣는 거예요, 바울이. 그래서 자기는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 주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 삶을 향하여서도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서 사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이 주시는 직분을 따라 오늘 몸된 교회와 세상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하여 섬기며 살고 있습니다.
그 주님이 내게 원하시고 주님이 내게 명령하시는 곳에 내가 있을 때 기쁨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편하게 신앙생활 할 만한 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뭐 큰 교회 가면 여러분이 왔는지 안 왔는지도 몰라요. 그리고 이제 뭐 구역에 이렇게 들어가, 들어가서, 들어가지 않아도 몰라요. 청소 안 해도 몰라요. 아무도 나를 몰라, 몰라. 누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큰 교회 갔는데 아무도 저한테 등록하라고 얘기를 안 해요. 그리고요, 아무도 나를 몰라서 너무 좋아요. 그러는 거야. 그럼 그게 뭐 종교생활이지 신앙생활입니까? 아무도 나를 몰라도 아무 일도 안 하는 거야. 그럼 아무 일도 안 하는 게 좋은 겁니까? 여러분 한번 일 안 하고 집에만 있어 보세요. 직장 다니셨던 분들. 좋아요, 그게? 못 견디겠죠? 아, 뭐 처음에는 아우 출근 안 하니까 너무 좋네. <laughs> 그러다가 한 일주일 지나고 이 주째 지면은, 지나면은 이상해지죠. 네? 이상해지는 거예요. 사람에게는 일이 있어야 됩니다. 네? 항산이 있어야 항심이 있다고 그랬어요. 항상 하는 일이 있어야 일정한 마음이 유지된다는 거예요. 제가 목사인데 설교를 안 하고 있다. 그럼 저는 점점 점점 목사로서의 기능을 상실해 가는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매번 이렇게 설교하고 말씀 전하고 준비하고 이러는 일이 저한테는 아주 큰 일이 되는 거죠. 권면을 듣고 해도 받아들이지 않으면 뭐라고 하면 된다고요? 너 어떻게 그렇게 내 말을 안 듣냐 이럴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우리 삶을 향하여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든지 하나님 우리의 선택을 통하여 우리 여러 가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방법을 통하여 반드시 주님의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목적이에요. 사는 이유인 거예요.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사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주님의 뜻이 나를 향한 주님의 십자가예요. 내가 져야 될 십자가예요. 내, 내가 져야 될 십자가는 남편의 구원이 아니, 구원도 아니고, 뭐 내가 져야 될 십자가는 자녀들이 주께 돌아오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져야 될 십자가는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으로? 십자가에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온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예수님의 형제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다 이루었다고 돌아가신 거예요. 무엇을 이룬 거예요? 예수님을 향하여 이루시고자 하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신 거예요.
뭐, 뭐예요 그게? 이 땅에 육신을 이 모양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온 인류를 대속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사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오늘날도 그를 믿는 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시고 성령의 세례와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하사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하는 이 일에 예수님 자기 자신을 다 전부 드렸어요. 근데 예수님이 여러분 십자가 질 때 아무런 갈등도 없이 드렸습니까? 지셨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웃으며 지셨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우리도 마찬가지. 이 땅에 살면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데 맨날 웃으면서 이룰 수 있냐? 그렇지 않아요. 어떤 때는 눈물 나죠. 어떤 때는 서름을 삼키죠. 어떤 때는 하기 싫죠. 뭐. 어, 어떤 때는 가기 싫죠. 어떤 때는 나오기 싫죠. 그렇지만 엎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뜻이 나를 통하여 이루어지도록 나를 드리는 거예요. 내 시간을 드리고 내 정성을 드리고 내 마음을 드리고 내 삶을 주님께 드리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첫째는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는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부터 십일 절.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서는 다시는 그리로 가지 않고 토지를 적시어 싹이 나게 하며 열매가 맺게 하며 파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셔요. 말씀을 보내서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하나님께 나를 맡기는 일이 필요해요. 두 번째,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주의 뜻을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야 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게 하나님의 뜻일까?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내 원수를 미워하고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내가 저 사람하고 불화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내가 저 사람하고 화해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내가 이 원수를 사랑해야 될까? 미워해야 될까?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걸 분별하라는 거예요. 아유, 난 싫어요. 난, 난 못했어요. 난 안 하겠어요. 그 내 마음이죠. 여러분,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주님이 뭘 기뻐하시는지, 나를 향한 주님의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이걸 분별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분별하지 않고 아이고 어떻게 되겠지 뭐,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길을 가는 우리의 태도입니다. 이 주님의 길을 가고 주님이, 주님의 뜻을 이루, 이루고자 하는 우리의 태도는 어떻게 해야 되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예언을 멸시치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려라. 이거 우리의 태도예요. 범사에 감사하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는 거예요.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아주 역동적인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하나님이 이 모든 걸 통해서 선을 이루실 줄로 믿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 태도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주의 뜻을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염려를 다 주님께 맡겨버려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여러분, 바울이라고 뭐 예루살렘 올라가면 자기가 붙잡혀서 뭐 이방인에 넘기고 그러는데 바울이 뭐 그거 알면서도 뭐 이렇게 아무 고민이 없었겠습니까? 얼마나 많이 고민했겠어요? 얼마나 많이 고민했겠어요? 누가, 누가 나를 죽인다. 나는 믿음이 있어서 죽어도 천국 가니까 하나도 겁 안 나. 여러분, 이 중에서, 우리 중에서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죽인다는데? 아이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럴 거 아닙니까? 아우, 죽이세요. 나 죽으면 천국 가니까. 그럼 여러분 여러 방 찔려서 죽어요. 한 방 찔려서 죽을 걸 <laughs> 여러 방 찔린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중에 누가 또 그럴 사람 없어요. 그럴 사람. 아, 나 죽으면 천국 가네. 당신 암 걸렸어. 아, 나 죽으면 천국 가요. 괜찮아요. 이러, 여러분 우리 중에 이럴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저는 그 죽고 사는 문제를 너무 쉽게 얘기하는 사람들 보면 참 마음이 아파요. 자기가 막상 닥쳐봐요. 아니, 그런 사람일수록 뭐 이게 뭐 비타민 A, B, C, D, E, F, G 다 먹더라고. 한꺼번에 이만큼씩. 그럼 말은 그렇게 하면서 왜 그건 보고 그냥 죽어야지, 하나님의 뜻이라면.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인생은 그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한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몸부림치면서 살아야 되는 것 아닙니까? 몸부림치면서 살아야 되는 것 아닙니까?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이 절 말씀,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확신과 맡기면서 하나님께 나가는 삶, 이게 바로 주님의 뜻을 향하여 신앙의 길을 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 때문에 좀 갈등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 시간 물어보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주님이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셨죠. 뭐라고 가르쳐 주셨습니까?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이 내가 사는 이 땅에서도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내가 사는 삶의 자리에서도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 우리 주일날 아주 우리가 힘든 산상수훈의 말씀, 이제 누가복음에서는 평지 기도죠. 평지 설교. 어, 마태복음에서는 산상에서 하셨던 설교고. 그런데 그 설교 말씀 여러분 들으면 무슨 생각 드세요? 어떻게 이렇게 어려운 걸 하라고 하실까? 어떻게 진짜 이게 복일까? 요, 오늘, 요번 주에 말씀은 뭐 원수를 사랑하자, 뭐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도리어 기도하라, 뭐 이런 말씀이 쭉 나와. 여러분들 되게 곤란한 말씀이죠. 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이건 듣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하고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은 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불가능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주님이. 자, 말씀을 마칩니다. 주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오직 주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주님의 뜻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가고 주님의 뜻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이 비록 고난의 길일지 인내의 길일지 희락과 기쁨의 길일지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길로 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말씀 붙잡고 주여, 주의 뜻대로 주의 뜻이 내 삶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갈등하는 가운데 주의 뜻이 이루어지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주님의 말씀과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